제 일본 생활의 반 이상을 살았던 정든 집을 계약 만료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어차피 결혼 이야기도 있고 하던 참이니 조금 미리 남자친구와 집을 합치게 되었어요. 그렇게 시작된 집 찾기. 조건은 방 2개인 2LDK에 관리비 포함해 월 15만을 넘지 않을 것이었어요. 처음에는 원래 제가 살았던 동네 주변을 둘러봤었는데 월세가 세상에 코로나 즈음부터 도쿄 집값이 크게 올랐거든요. 그 영향으로 월세도 많이 올랐더라고요. 조건에 맞다 싶으면 또 충분히 너무 오래돼서 집 상태가 제 마음에 안 들기 일수라 시야를 조금씩 조금씩 도쿄 외곽으로 옮겨서 그럭저럭 마음에 드는 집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これで、ここで大丈夫ですか？
はい。はい、ここで大丈夫です。
あ、OK ですか？あ、よかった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じゃあ、他の人にね、取られちゃう前に、一回ちょっとお店に戻って、とりあえず仮の押さえをして、で、なんだ、初期費用のね、計算とかちょっとしてみましょうか。
はい。はい。
要するに契約者を、どちらにするかっていうところなんですよね。
はい。
もし、どちらでもいいんでしたら、様の方がいいような気はします。
なんか保証会社が通りやすいですか、そっちの方が。
あ、そうですね。審査とかやっぱり、ごめんなさいね。どうしても日本って悪いところで、外国籍の方、今はね、だいぶ良くなってきたんですけども、どうしてもちょっとこう、区別しちゃうところがあって、念のためというか、早い方がいいですか？
はい。<laughs> うーん。え
それとも、ちょっと先の方がいいのか
えっと、ちょっと先の方がいいんですけど、どのぐらい伸ばせるか聞いてみてもらえます
な？先の方がいい。あ、本来は2週間です。
か？はい。
今日から、2週間だから、今日が12ですよね。
うーん。はい。
24足して、あ、14足して26ぐらいが契約のスタートになっちゃうんですけど、ただ、もうちょっと伸ばすことはできます。
うんうん。あ、
2、3日ぐらいだったら。だから、6月に入っちゃうのはちょっと難しいんで、5月のほんと末、30とか31とか。
うん。あ、じゃあ、26が。
평상시에는 시끄럽다며 베란다에도 잘 나가지 않았는데 정말 오랜만에 보는 스카이트리. 처음 집 보러 오던 날 이곳에서 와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여기에서 4년이나 살았네요. 아, 참고로 저희는 셀프 이사입니다. 제가 이 집으로 혼자 이사 올 때에도 견적이 5, 6만 정도였는데 지금은 당연히 그 당시보다 가격이 더 올랐을 것 같고 또 두 집을 들러서 옮겨야 하다 보니 견적이 꽤 나올 것 같아 걱정이었는데 여러 조건이 맞은 덕분에 셀프 이사로 싸게 할 수 있었어요. 기존 집에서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짐 싸는 날들이 계속되는 와중에 어느새 새 집에 입주일이 되어서 일단 키를 받았습니다. 일본은 입주 후 일주일 이내에 집안의 하자를 체크해서 용지에 기입을 한 뒤에 관리회사에 보내야 하는 절차가 있어요. 그래야 나중에 퇴거할 때 기존의 하자에 대해서는 책임을 피할 수 있으니 꼼꼼하게 봐야죠. 내일이 이사하는 날인데요. 짐이 들어오기 전에 새 집을 좀 기록으로 남겨볼까 하고 왔습니다. 어차피 청소하러 오기는 했어야 하는데요. <laughs> 커튼 길이 재는 것에 망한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큰일이네요. 이게 어쩌다가 이렇게 됐냐면은 하필이면 이걸 또 야마나시에 여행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구입을 해버려가지고 거기까지 교환을 하러 갈 수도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나중에 이거는 좀 잘라가지고 어떻게든 해보려고 합니다. 한 번쯤 써보고 싶던 카운터 키친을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리다운 요리를 좀 해볼 수 있게 되었어요. 3구가 아니네 싶긴 했는데 두 개여도 충분하긴 하죠. 싱크가 엄청나게 넓어서 조금 놀랐어요. 그리고 원래 달려있는 에어컨. 방 두 개에 거실 하나인데 에어컨은 이거 하나뿐이어가지고 나머지 두 대는 새로 달려고요. 벽에 못을 걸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동도 되고 여기다 옷을 걸어놓는 것도 가능하고요. 근데 뭔가 특별히 여기 걸고 싶은 게 없어가지고 없어도 괜찮을 뻔했는데 임대집의 배려. 그리고 여기가 작은 방. 원래는 제 오피스? <laughs> 홈 오피스를 여기에 놓을까 했었는데 왜인지 모르게 큰 데를 쓰라고 선뜻 말을 해주길래 이 작은 방은 침실이 됩니다. 딱 더블 베드 들어가면 아마 다른 거 놓을 수 없을 것 같은 크기예요. 방마다 옷이래가, 아, 옷이래가 아니죠? 방마다 closet이 나름 크게 있어서 다행이에요. 좀 평범하게 행거에 옷을 걸 수 있는 생활이 될 것 같아서 조금 기대가 돼요. 그리고 여기가 큰 방입니다. 여기는 창문이 두 개 있어요. 오늘 해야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이게 타일 카페트? 타일 카페토라고 하는 건데 이런 한 장 한 장을 예쁘게 잘 깔아서 내일 책상이 들어올 자리를 마련해주면 됩니다. 의자 왔다 갔다 할 때도 괜히 기스 낼까봐 걱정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얼핏 보면 이음새가 그렇게까지 신경 쓰진 않는 것 같아요. 여기가 세면대 겸 욕실 겸 세탁실입니다. <laughs> 나이 든 분들이 사시는 거를 고려를 했는지 손잡이가 굉장히 많이 달려있어요. 화장실에도 있고 욕실에도 이렇게 여기저기.
세면대를 이번에 새로 바꿨나 봐요. 이게 너무 하얗고 깨끗한 나머지 여기랑 <laughs> 굉장히 대비가 많이 되더라고요. 여기는 평범하게 화장실이 있고요. 다시 봐도 막막하네요.
예전에 미니멀리즘을 추구하고 있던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 어느 일본 미니멀리스트를 따라 샀던 아이로봇의 브라바젯. 이렇게 물을 분사하면서 물걸레질을 해주는 점이 좋아서 샀지만 밑에 부착된 걸레를 직접 빨아야 하는 것이 영 귀찮아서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리고 이 모델의 단점은 장애물을 일단 부딪힌 뒤에야 인지한다는 거. 역시 초기의 모델이라 그런지 아쉬운 점이 많이 있어요. 그래도 바라보고 있으면 뭔가 귀여운 느낌도 듭니다. 내일 짐 옮기는 동선이 짧아지도록 모든 짐들을 되도록 현관 가까이에 모아두었어요. 캐리어 3개 들고 입국했던 일본인데 어느새 이렇게 살림이 늘었을까요? 중간 과정은 너무 정신이 없어서 생략되었는데 아무튼 아까 전까지 보셨던 짐들이 이렇게 새 집으로 이동했습니다. 짐 옮기는 건 남자 셋이서 담당하고 저는 현관부터 각 방까지 이동과 정리만 담당을 했어요. 아직 남자친구 쪽 짐은 오지 않았는데 이미 제 짐으로도 집이 꽉 차더라고요. 점심즈음부터 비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하더니 저녁이 되어서는 제법 큰 비가 되었어요. 일기예보를 체크하고 크고 무거운 짐을 오전 중에 빨리 옮겨두어서 다행이었어요.
우와.
승차감이 엄청 나더라고요. 지금 탑차 안에 짐이 없어서 더 흔들린다고 하네요. 렌탈비, 주유비, 그리고 사례비까지 다 포함해서 3만 엔으로 이사를 완료했습니다. 이사를 직접 하겠다는 사람은 또 처음이라 처음에는 그냥 이사업체 불러서 돈 쓰면 되지 하고 핀잔도 줬지만 막상 잘 끝내놓고 보니 새삼 고맙고 또 굉장히 의지가 되네요.
어차피 기존 집 계약 기간이 남아있으니 급할 건 없지 하고 나중으로 미루다가 이사 후 나흘이 지난 뒤에야 드디어 전입신고를 하러 왔습니다. 기존에 살던 지역에서 전출 신고도 해야 하는데요. 이거는 온라인으로 마이넘버 카드를 통해서 미리 해두고 왔어요.
ありがとう。
첫 장을 보러 온 날 가까운 집들에는 직접 인사를 드리려고 약소하지만 과자도 샀습니다.
かり んとうピーナッツあるやつないね。毎回あるんじゃないんだ。ピーナッツかりんとう。
이제 키만 반납하면 기존 집과는 정말로 안녕입니다. 키를 반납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기존 집을 한 번 더 눈에 담고 돌려드리려고요.
이민도 똑같네.
뚜루뚜루뚜 뚜뚜뚜루. 생각보다 이런 게 더럽긴 하는데 괜찮겠지?
응. 아이고, 이미 다다미형에서 우린 글렀어.
뭐 다다미 교환 비용이 청구될 뿐이야. 이렇게 보니까 넓어. 짐들에 잠식되어 있었구만.